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리눅스 커널 컨트리뷰션을 시작해 보기 위해서 간단하게 tutorial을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이번에 이제 리눅스 커널 컨트리뷰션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저는 가급적이면은 호스트 환경에 리눅스 오에스를 설치하기를 조금 권장을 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이번 과정에서 이제 이 케이브이엠 리눅스 가상화 환경을 쓰거든요. 그런데 음, 보통 이제 다른 오에스에서 윈도우나 맥 같은 환경에서 버추얼박스나 브이엠웨어 데스크탑, 퓨전 또는 이제 유티엠을 사용해서 가상화를 해보신 분도 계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이번 과정에서 진행하는 케이브이엠 가상화 환경을 사용하는데 제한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바로, 어, 이 부분을 이제 진행하면서 다음 스텝이 이제 virtme 엔지 툴을 설치하는 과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이 아래에 이제 데비안 계열 배포판을 이제 사용할 거고, 그래서 링크를 이렇게 놓았는데요. 데비안이나 우분투 이러한 이 데비안 계열의 배포판을 받아서 아이에스오를 받은 다음에 이제 집에 남는 데스크탑이나 아니면은 이제 여러분 랩탑에 dual booting으로 설치하거나, 예, 이렇게 해서 네, 여기서는 이제 뭐 이미지 다운받아서 Rufus 같은 이제 이미지 build 하는 tool로 유에스비를 이제 부팅 디스크로 만들 수 있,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라즈베리파이 같은 에스비씨 single board 컴퓨터를 구해서 여기에서 리눅스를 설치해서 진행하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고 네, 더블유에스엘 같은 경우에도 이 케이브이엠을 사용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네, 방금 전에 엉-, 말씀드린 대로 이제 리눅스를 직접 설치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릴게요. 네, 이렇게 하면은 이제 virtme-ng tool로 편하게 가상 머신을 이제 호스트에 mount돼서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build한 커널을 직접 여러분 머신에서 돌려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의 하드, 하드웨어 위에서 바로 여러분이 컴파일한 리눅스 커널이 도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봐야지 좀 coverage가 넓어, 넓혀질 수가 있거든요. 네. 뭐 이제 내가 쓰는 컴퓨터에 있는 어떤 그러한 device driver나 뭐 이런 부분들도 뭐 더 보완을 할 수가 있고 이런 contribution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왜냐면은 보통 주변에 뭐 내가 쓰는 컴퓨터랑 똑같은 사양의 컴퓨터를 다른 친구들이 쓴다든지 이런 경우는 막 흔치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염두를 두고 예, 리눅스 설치하는 것을 이제 권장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virtme-ng tutorial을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이제 apt 패키지 관리자로 네, Build Essential은 이제 build 관련된 이제 뭐 지씨씨, make 이런 그런 설치 toolchain을 다 설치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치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서 네, 이 부분까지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커널 build에 필요한 패키지고요. 그리고 가상머신 환경 구축용 패키지가 있어요. 네. 이 가상머신은 여기에서 말씀드리는 이제 virtme-ng, 네. virtme-ng, 예. 이 가상머신 tool을 이제 구축하기 위한 패키지들이고요. virtme-ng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직접 컴파일해서 이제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git, python pip, 그리고 python 쓰리 venv, qemu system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git 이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패치를 보낼 때 이제 사용할 tool인데요. 그 뭐 이메일 클라이언트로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plain text를 보낼 수 있는 이제 Git 기반의 이제 이메일 클라이언트거든요. 이것도 이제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clone으로 이 staging 테스트에 이 Greg Kroah-Hartman maintainer의 이 staging git을 clone을 받습니다. 그리고 python 마이너스 m venv venv virtme 이렇게 해서 가상 환경을 만들고요. venv를 만드는데 virtme, 예, 이렇게 venv 대시 virtme 이 경로에 가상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러면 이제 패키지가 이쪽으로 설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소스를 하고 그러면은 활성화가 되고, 예, 아까 말씀드린 패키지가 이쪽 경로에 설치가 됩니다. 네. 그래서 끝나면은 이제 staging으로 들어가고요. 이거는 이쪽에 있는 게 낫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아까 전에 clone했던 이 디렉토리로 들어가고 그리고 브이엔지 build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네. 탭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네, 브이엔지 build를 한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네, cd staging vng build 해서 쭉 이제 컴파일이 돼서 지금 보게 되면은 예, 이 브이엠 리눅스가 생성이 돼 있죠. 네. 이 브이엠 리눅스가 이제 빌, 커널이 build가 되면 생기는 파일이거든요. 그래서 vng verbose verbose 이렇게 실행을 하게 되면은 네, 커널이 부팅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virtme 엔지의 제일 강력한 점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에 예, 다음과 같이럼 네, 가상 머신 환경인데 지금 내 호스트가 보는 디렉토리를 똑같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변경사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반영이 되지 않아요. 호스트 쪽에. 게스트에만 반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호스트에서 살 수, 사용할 수 있는 뭐 이러한 tool들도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게스트 내부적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약간 스냅샷처럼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만약에 이제 내가 변경한 걸 적용하고 싶으면은 이제 호스트 쪽에서 변경을 해야 돼요. 네. 이쪽에서 뭐 예를 들어서 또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문서도 지금 게스트에서 다 볼 수가 있죠. 네. 지금 보게 되면 virtme-ng로 build된 커널로 이렇게 나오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virtme-ng를 활용을 해볼 수가 있고요. 부팅하는 속도도 굉장히 빨랐죠. 네, 케이브이엠 기반으로 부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빨리 부팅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컨트롤 D를 누르면은 종료를 할 수 있거든요. 네, 컨트롤 D로 이렇게 간, 간단하게 종료를 할 수가 있고, 이제 이 init main 점 씨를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에서 rcu end init kernel boot, 네, 이 함수를 찾아서 이쪽에다가 네, 여러분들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예, Happy New Year Linux Contributor라고 한번 추가를 해볼게요. 그리고 vng build를 합니다. 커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를 다 build하진 않고 변경된 부분만 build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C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in 점 씨를 build할 때만 제 컴파일을 하기 때문에 쫙 의존성을 비교하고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근데 이제 많이 참조하고 있는 헤더 파일은 변경하면은 컴파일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조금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짬이 생겨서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verbose를 하게 되면은 네, 이렇게 부팅이 됩니다. 부팅이 되고, 뭐, 네, Happy New Year Contributor를 여기에서 찾아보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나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가이드에 나온 대로 이렇게 찾기가 힘들면은 이렇게 grep을 해서 찾아주셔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컨트롤 D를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오늘은 어, 어떠한 contribution 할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려고 이 지금 우리 설정되어 있는 이 venv virtme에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가상화 환경을 설정을 해놨잖아요. 파이썬 그 venv 모듈을 활성화 활성화 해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 pip install로 pli git python 예, 요 모듈 두 개를 설치를 해주세요. 요 모듈이 이제 checkpatch 점 피엘이라는 이 스타일 검사 tool에서 필요한 의존성이거든요. 그렇게 하고 네, self test tools testing의 self test 이 경로에 있는 하위의 모든 디렉토리에 이제 C 확장자로 갖고 있는 파일에 대해서 스타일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네, 디렉토리는 우리가 이제 들어와 있던 이제 staging에서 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지금 쫙 소스 코드를 훑으면서 에러 이러한 부분들이 보이시죠? 네, tools testing 아래에 이런 에러가 있고 이런 부분은 이제 style fix로 우리가 접근해 볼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 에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contribution 할 때 근거로도 쓸 수 있다. 근데 내용은 확실하게 좀 보셔야 돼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중에 실제 contribution을 진행하면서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음, 패치를 보내기 위해 세팅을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패치를 위해서 세팅을 할 때 이렇게 git config global user email 그리고 global user name, 이거는 이제 git commit을 하기 할 때도 필요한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부분인데 예, 당연히 돼 있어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내 이름을 여기에다가 써주고 메일을 여기에다가 써주고 그리고 이제 일반적인 설정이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일반적인 설정이랑 다른 부분은 어, 우리가 이제 git 이메일을 제가 쓴다고 했잖아요. 아까 전에 위에서 보면은 네, 이 단계에서 이메일 전송용 패키지를 설치를 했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는 이 git 설정 기반의 이메일 클라이언트를 쓰고 이 메일 클라이언트가 plain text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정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send email의 SMTP 서버를 이제 저는 이제 Gmail로 가정을 하고 설, 이제 설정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 git config send email의 encryption은 TLS 그리고 서버 포트를 오팔칠로 하고 그 다음에 어 이제 보이시는 이 링크를 들어가서 my account google 닷 컴의 패스워드 이 링크로 들어가시면은 네, 여기 이렇게 본인 확인을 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앱 패스워드 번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 앱 패스워드 번호, 번호를 받으면 이게 열두 자리거든요. 이 열두 자리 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띄어져 있는데 네 개씩 끊, 끊어져 있는데 그걸 이제 붙여서 열두 자리로 이쪽에 붙, 붙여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네, 한 가지 더 확인해 봐야 될 부분이 Gmail 아이팝 쓰리. 네. 이 가이드도 이제 한번 보시는 게 좋아요. 네. 여기에서 설정을 이제 팝 설정을 이제 on을 해줘야지 이제 이메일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예, 그 부분도 이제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그래서 네, 여기 추가를 해놓고 이제 위에처럼 git config를 사용하셔도 좋고 vim 이 홈 디렉토리에 .git config를 설정을 해도 좋아요. 그래서 위랑 같은 내용인데요. 네, 이렇게 여기 이제 Gmail 계정 그리고 이 앱 패스워드 이름까지 이렇게 설정을 해, 해 놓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에 부분이 SMTP user 부분이 있네요. User, 네. 이렇게 하시고.